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피관세 사무소입니다.
피관세 사무소입니다.
네, 오늘은 많은 수험생들하고 관세 합격생들이 많이 고민하는 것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하고 싶어서 어려운 분을 모셨습니다. 인사하시죠.
안녕하세요.
<laughs>
케이피엠지 관세법인의 오영빈 이사입니다. 네.
그 많은 수험생들이 고민을 하는 것 같아요. 그죠? 과연 합격한 이후에 나의 거취는 어디로 할 것이냐에 대한 고민들을 굉장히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아, 되게 고민 많이 하죠, 진짜. 음, 많이 하죠.
저도 고민을 많이 했었고 똑같이 고민을 아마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저도 고민 많이 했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보통 관세사 일을 하기 위해서는 관세법인이나 관세사무소에 이제 취직을 하는 방법, 그 다음에 회계법인에 취직하는 방법, 법무법인도 이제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다음에 기업체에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마지막으로 관세직 공무원을 준비하시는 분들, 한 여섯 가지 정도의 길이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계시죠. 음, 기업체도 있죠. 맞아요. 여러 가지 길이 있죠.
네, 많은 걸 경험하셨죠?
그쵸, 네. 법무법인 빼곤 다 해봤죠.
아, 그래요? <laughs> 한번 소개를 한번 해보시죠. 어디 어디를 갔다 오셨는지.
제가 처음에는, 처음 이제 시작을 했을 때 인천공항에서 선배들과 같이 개업을 했었었고요.
네.
그게 몇 년도죠?
그게 이천육 년입니다. 네, 이천육 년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근무를 했었고,
이천육 년도. 네. 음.
음,
이천십이 년에는 이제 현대자동차를 한 육 년 정도 다니다가 제가 이천십팔 년에 이제 케이피엠지 관세법인으로 이직을 했었습니다.
음,
음.
그래서 개인 사업도 해봤고, 그 다음에 뭐 관세사로서 대기업도 다녀봤고,
음, 음,
음.
그 다음에 회계법인까지 진행을 다녀봤었습니다.
일단 오늘은 회계법인이 어떤지에 대한 이 부분만 오늘 얘기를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 싶어요. 네.
네.
몇 년 되신 거죠, 지금?
지금 회계법인에 입사한 지는 딱 이 년 된 것 같아요.
네. 이 년.
네.
음,
아, 다 경험을 해보셨는데 어떠세요?
어, 회계법인은 제가 이 년을 있어 보면서 확실히, 어, 관세사에서 해결을 하지 않는, 아니면 좀 더 어렵다고 생각하는 문제들에 대해서 많이 다뤘던 것 같고요.
음. 음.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관세법인에서 하는 통관이라든가 환급 이런 것들은 거의 진행을 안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음,
거기보다 조금 더 어려운 외국계라든가
네.
음, 음.
언어가 필요하다든가 아니면은, 어, 관세법인에서 해결하지 못한 부분들을 해결해달라고 오는 케이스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네.
음.
관세법인에서 해결하지 못하는 케이스들이 어떤 것들이?
어, 뭐 해외와 연관된 케이스라든가,
아,
음.
그래서 뭐 해외 법인에서 해외 법인으로 가는 케이스들이라든가, 아니면 국내에서 해외 법인으로 가는 케이스들, 그
음.
음,
다음에 외국계, 이제 외국계의 영어가 필요한, 언어가 필요한, 어, 업무들을 좀 더 많이 다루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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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회계법인들은. 네.
아무래도 관세 사무소나 관세법인은 국내 네트워크가 좀 위주로 이제 형성이 돼 있다 보니까 해외 비즈니스 관련돼서는 아무래도 업무를 하기가 조금 힘들 수도 있는 부분이 있어서 회계법인 같은 경우는 지점들이 또 있잖아요, 외국에.
위주니까. 음, 음, 음,
그쵸, 네.
그죠?
음,
뭐 인도라든지 케이피엠지도 여러 군데 있다고 들었어요.
그쵸. 네.
그죠?
뭐 웬만한 국가에는 다 있는 것 같고요.
네.
음,
그렇지만 어, 회계펌이다 보니까 관세를 전문적으로 하는 해외 케이피엠지는 그렇게 많지는 않았던 것 같고요.
음.
아, 아,
그래도 그렇지만 이제 connecting, connecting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음,
음.
서로에 대해서 조금 그 현지 사정을 어, 많이 물어보고 거기에 대한 답변을 받을 수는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일이 어렵진 않습니까, 거기는 그러면?
어, 굉장히 좀 타이트한 분위기인 것 같아요.
음.
제가 관세법인 사람들이랑 얘기를 해봐도 확실히 회계펌이 좀 더 업무 강도는 확실히 타이트한 것 같고요.
음,
음.
하지만 그에 비해서 그 급여 체계는 확실히 케- 어, 회계법인이 좀 더 높은 수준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네.
아마도 급여 체계가 제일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수험생들과 합격생들이 그거는 좀 이따가 다시 또 자세히 한번 얘기해 주시고, 이런 걱정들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
저도 사실 그 걱정을 했었던 것 같은데, 회계법인에 관세사가 입사를 한다 라고 하면 여기는 회계법인이기 때문에 관세사는 아무래도 좀 지위가 좀 낮은 위치에서 이제 일을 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걱정.
음,
음.
마찬가지로 법무법인에 관세가 일을 한다라고 하면 변호사 집단 안에 관세가 일을 하는 거에 대한 좀 걱정, 그런 것들이 좀 있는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은 어떠, 어떠신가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어, 기업에도 있어봤고 회계법인에도 있어봤지만 확실히 관세사라는 직업에 조금 한계를 느끼는 건 어, 항상 관세 비즈니스가 메인이 될 수가 없다는 게 조금 한계였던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기업에 있을 때도 그 관세 비즈니스는 어, 회계나 이런 비즈니스에 비해서 항상 좀 이렇게 사이드로 밀려 있다 보니까
음, 음, 음,
음,
주목을 받기가 굉장히 어려운 위치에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음.
제가 뭐 다른 대기업들도 컨설팅을 해보면 확실히 메인스트림에는 어, 흐름에 같이 흘러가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음,
못 따라가는.
음,
약간 네, 약간 사이드 느낌이 계속 들었고, 하지만 이제 회계법 자체는
음,
음,
어차피 이렇게 부서가 분화, 분업이 돼 있기 때문에 어, 뭐 밑에서 일하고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어,
음, 음, 음,
그래서 회계사는 회계사끼리 일하고 관세사는 관세사끼리 일하는데 그 사이에서도 이제 co-work할 게 조금 있잖아요.
네,
이전 가격이라든가 이런
음, 그렇죠.
어, 어, 음,
것들을 이제 회계사들과 일부 co-work을 하는데 그 부분도 아직까지는 반대로 가잖아요.
음, 음, 음,
이전 가격과 관세는 베이스가 반대로 흐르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아직까지 어 이렇게 막 co-work이 확실히 일어나지는 않다 보니까 독립적으로 회계법인 내에서 관세 업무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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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니까 결론적으로 회계사의 지위를 받아가지고 관세사가 업무하는 일은 거의 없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음,
지금 법인이 다른 거잖아요. 케이피엠지 회계법인이 따로 있고,
그쵸? 네.
음,
케이피엠지 관세법인이 따로 있죠.
케이피엠지 관세법인이 따로 있고,
네.
아,
다 대표님도 따로 계신 거고, 그죠?
그쵸? 네. 네.
어, 그러다 보니까 좀 독립적으로 이제 일을 할 수 있고, 아까 얘기했던 제가 염려했던 회계사 뭐 밑에서 일을 하면서 좀 지위적으로 좀 낮지 않냐라는 걱정이 별로 없다라는 이제 말씀이신.
그쵸? 맞습니다. 그쵸. 네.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그게 다른 회계펌들도 다 마찬가지인가요?
그쵸.
뭐 딜로이트라든지 뭐 피더블유씨.
이게 회계, 회계펌이라는 거 자체가 회계사만 있지가 않아요.
음, 음,
요즘은 뭐 에이아이씨피에이도 있고 그 다음에 그냥 컨설턴트들도 굉장히 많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언어 때문에 언어를 잘하는 컨설턴트들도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한 이렇게 차별 같은 건 그렇게 많이 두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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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희 관세법인에도 뭐 어, 관세사가 아니지만 굳이 업무를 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 다음에 회계사 회계펌에서도 회계사가 아니지만 회계 업무를 보는 사람들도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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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리고 그 걱정도 또 있는 것 같아요. 얘기를 들어보니까 후배님들한테 얘기 들어보니까 회계법인으로 취직을 하면 이제 원래 관세사 본연의 업무라고 얘기하죠. 아까
그쵸.
음, 음,
말씀하셨던 통관,
네, 맞아요.
음, 환급.
뭐 환급, 뭐 에프티에이 뭐 이런 업무들에 대해서 너무 못 배우는 거 아닌가.
음,
이제 영역이 조금 다르다 보니까 말씀하셨던 대로 그런 좀 걱정도 있는 것 같은데 여러 일을 해보신 경험으로서 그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쵸. 그거는 맞는 것 같아요. 특히나 이제 통관에 대한 베이스가 아예 없는, 없이 회계법인에 온 사람들은
음, 음,
음,
심사 때나 이제 그 데이터를 정도로 만져보지 실제로 통관 업무를 해보는 경험이 없다 보니까 그런 디테일에 대해서는 조금 낮을 수는 있지만 어, 심사를 통해서 이제 수출입 통관 업무를 배우는 것 같고요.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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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에 환급은 이제 저희는
음,
음,
저희도 환급 컨설팅을 진행하다 보니까 환급은 많이 하고 있고
네,
음,
하지만 조금 어, 일반적인 환급은 아니라 그 석유나 그리고
음, 음, 음,
아,
화학 쪽 좀 복잡한 환급들을
음, 음,
아, 서열랑이 좀 어려운 것들.
다루고 있어요. 네.
음,
그 다음에 에프티에이는 뭐 다수 진행하고 있고,
음, 음,
음, 음,
근데 이제 에프티에이도 뭐 인증 수출자를 딴다던가, 뭐 이런 단순한 원, 원산지 증명서를 발급한다던가 이런 거는 거의 없고요.
음, 음,
음, 음,
뭐 해외로 나가는 거라든가 아니면 검증 등, 네, 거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업무를
검증. 음,
음, 음.
진행하고 있죠. 네.
음,
그럼 이사님은 이제 기존에 관사 업무도 하셨고 기업체도 계셨고 지금 회계법인에 계시니까 아까 통관을 많이 하셨잖아요. 기존에 몇 한 오 년 이상 하신다고 얘기 들었는데 그럼 그게 지금 일하시는 거에 도움이 많이 되시는 것 같아요.
그쵸, 네. 오 년 이상 했죠. 네. 그쵸.
어때요?
네. 무조건 도움이 되죠.
만약에 이게 없었다라고 하면 지금이 좀 힘들었을 수도 있을까요?
네. 아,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확실히 플러스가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왜냐면은 어, 저희 직원들이 업무를 하면서 통관에 관련된 질문을 저한테 할 때가 있거든요.
음, 네네,
음.
그런 거가 있다 보니까 확실히 플러스는 되는데 그게 없다고 해서 많이 마이너스다 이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고 어, 플러스 되는 요인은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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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합격생들이 이제 진로를 정할 때 회계법인으로 진로를 정함에 있어가지고 큰 무리가 없을, 없겠다라는 이제 의견이신 거네요.
그쵸?
그죠?
네, 저희도 뭐 신입 관세사들 뽑고 있고요. 그다음에 딜로이트, 뭐 피더블유씨 다 신입 관세사들을 채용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럼 가장 신입 관세사를 채용할 때
음,
네.
가장 높게 보는
그러니까 요즘은 어, 언어인 것 같아요.
언어.
네, 저희는 영어나 그 다음에 조금 이렇게 적극성, 업무에 대한 적극성 등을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음,
뭐 영어 말고 다른 언어도 잘하면 또 가점 있나요?
그쵸. 가점 있죠. 중국어라든가. 그쵸.
어,
음,
근데 아직까지 이렇게 뭐 삼 개 국어를 능통하게 하는 사람은 많지는 않고요.
음.
네, 음,
저희 법인에도 한두 명 정도는 있긴 한데 대부분 영어 베이스로 이루어지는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이제 뭐 중국어라든가 뭐 이런 언어를 더 한다고 하면 당연히 플러스가 되죠.
음,
그럼 영어를 못하면 거의 힘들겠네요.
네. 그쵸. 저희, 그러니까 신입, 뭐 최근 이, 삼 년 내에 들어온 신입 관세사들 중에는 영어를 못하는 관세사는 없는 것 같아요.
어, 음,
네.
아, 그래요.
네.
저는 힘들겠네요.
그럼 이제 필수적인 조건은 영어를 잘해야 되고, 아까 적극성이 있어야 되고, 뭐 좀 민감한 질문일 수도 있지만 학벌도 보나요?
그쵸. 네. 그쵸. 네. 네.
어느 대학교 나왔는지 이런 것도 좀
그런
아, 그런 음.
보나요? 네.
거는 많이는 안 보는 것 같아요.
아,
네.
관세사 자체가 학벌이 그렇게 많진 않잖아요.
네. 근데 뭐 개인적으로 말씀드리기 좀 그렇지만
음.
음,
저희 그 케이피엠지 관세법인은 학벌이 좀 좋기는 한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아,
음, 음,
스카이 출신도 좀 있고, 네.
어,
학벌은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음. 근데 뭐 제한은 없지만
음.
그쵸.
또 면접에서 거른다 그래야 되나? 뭐 그럴 수도 있고.
뽑고 나서
뭐 그런 건 아니에요.
예, 예.
보면 뭐
어,
그쵸.
거의 높은 학생, 높은 관,
약간 그런 느낌이지.
음,
네. 그런 것 때문에 근데 뭐
그런 많은 거죠.
음,
떨어졌다거나 그런 거는 많이 없던 것 같아요.
음.
네.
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수험생이나 어, 합격생들한테.
어, 제일 중요한 거.
네.
음.
연봉.
아, 연봉을 어디까지 말씀드릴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네. 그러니까 뭐 정확하게 말씀을 못 드리더라도 어느 정도, 예.
그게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신입 관세사 기준으로
음. 네. 네.
네.
회계펌에 들어온 신입 관세사 연봉과 일반 관세 법인에 들어갔을 때의 연봉의 차이액 정도?
음.
음, 제가 신입이랑을 잘 몰라서.
아, 그래요?
왜냐면
신입은 이쪽이 또 잘 아실 것 같으니까 <laughs> 서로 귓속말 한번 하시고.
관, 관세, 관세법인 신입이 얼마, 어느 정도 받죠? 음, 신입은 한 천만 원 이상 차이 나는 것 같은데요.
음. 천만 원 이상 차이.
네, 신입에서도.
와, 그렇게나?
네.
음.
그러니까 저희도, 저희 회계펌들은 대부분 이제 매니저급 이상이
음.
음,
확실히 연봉이 좋거든요.
음.
음,
매니저급이라고 하면 한 육 년 차 이상?
네.
음,
그때부터 회계펌이랑 관세펌이 금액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음.
제가 알기로는.
이게 처음 이제 신입들한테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금액이죠.
그쵸?
한 천만 원 가까이 차이가 난다라는 거는 메리트 있는 금액인데, 그 돌이켜 생각해 보면 저도 이제 같은 시기에 합격을 하고 저는 관세법인으로 취업을 했고, 이제 예, 우리 올사님 같은 경우는 이제 다른 데로 이제 갔지만, 그 제가 제가 처음 우리 합격했을 때는 아마 회계법인 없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겠네. 와, 그렇겠네. 음, 그렇죠. 기업, 개업하시고 기업하시고. 음, 음.
그죠?
그쵸, 없었죠.
없었어요.
회, 회계가 예, 없었 없었고, 그리고 이제 이후에 생기기 시작하면서 말씀하신 대로 연봉을 관세법인보다 좀 높은 수준에서 신입을 뽑다 보니까 많은 이제 인재들이 회계법인으로 많이 갔던 것 같아요.
저 때부터 조금씩 생기기 시작했죠. 음. 좋죠, 좋죠. 맞아요.
그 당시에.
음,
근데 그게 몇 년이 안 됐어요.
예.
한 삼, 사 년?
예.
한
음,
음, 음,
삼 년 정도밖에 안 됐던 것 같아요.
음.
음,
회계펌이 급여가 오른 게 한 이, 삼 년밖에 안 됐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요.
네.
저 처음 들어갈 때만 해도
네.
음.
회계펌이 그래도 조금 더 준다라는 얘기는
그러니까,
아, 그래요?
천만
예, 많이,
음.
원까지는 몰랐는데, 와, 그렇네요.
예. 어쨌든 연봉 차이는 한 천만 원 정도 차이 난다.
야, 그 정도면 흔들릴만 하겠다.
예, 예,
음,
근데 이제 회계펌이 생, 어, 몇 군데가 없다 보니까
음,
예.
음,
그래서 수요가 그렇게 많지가 않은 것 같아요.
음,
일 년에 한 여섯, 일곱 명?
음,
뭐 각
음,
음.
회계펌씩 두세 명씩? 이 정도밖에 안 뽑다 보니까
음, 음.
아, 좀 치열하네요.
네, 생각보다 그 수요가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음,
네.
음,
아, 경력직으로 들어가셨잖아요, 지금.
저는 경력직으로 들어갔죠.
음,
그럼 경력직으로 채용을 많이 하나요? 회계펌에서?
원래는 경력직으로 잘 안 하죠.
예.
원래는 회계펌은 이렇게 밑에서부터 올라가는 케이스가 많은데, 어, 저는 운 좋게 좀 들어갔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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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저희 오늘 회계법인에 근무하시고 계시는 관세사분 모시고 회계법인 어떻게 들어가면 되는지, 그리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 어떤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 어, 잠깐 얘기 한번 나눠봤고요.
네. 네.
추가적으로 또 궁금하신 부분이나 아니면은 또 문의하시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또 초대해서 이렇게 자리 마련해서 댓글로 궁금하신 부분들 해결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니면 우리가 여쭤보고 우리가 또 reply를 하려면 되니까, 그죠?
어, 그래도 괜찮을 것 같고요.
네, 네.
네.
네, 어쨌든
언제든 질문 주세요.
음, 네.
<laughs>
어려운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